안녕하세요. 세희의 행복입니다. 다이소에서 고양이 간식 하나를 사서 고양이에게 한번 줘봤습니다. 집사가 다이소에서 있는 고양이 간식을 싫어해서 지금까지 제가 고양이 간식을 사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집사 몰래 제가 살짝 하나 사서 고양이에게 지금 먹이고 있습니다. 사료와 물만 줘서 그러는지 고기를 너무 잘 먹고 있네요. 다음에도 한번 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잘 먹어요, 지금 고양이가. 고양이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저를 싫어해요. 그래서 한 번씩 만질 때 말고는 고양이 가까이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고양이 이렇게 잘 먹는 모습을 보면은 뿌듯하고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고양이가 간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조용히 지켜보겠습니다. 고양이와 저와 별로 친하지가 않아요. 제가 가까이 가면 고양이는 도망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집사가 일하러 갈 때 저에게 부탁한 것은 고양이 물과 사료를 꼭 챙겨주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양이가 고기를 잘 먹는 모습에 저도 한 번씩 다이소 가서 고양이 간식을 하나 사서 먹이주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고양이가 마음 편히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조용히 지켜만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제 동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